할렐루야. 이 시간 창세기 말씀 사랑 시리즈 예순다섯 번째 시간, 창세기 마지막 시간입니다. 함께 말씀 나눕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여 백십 세를 살며 에브라임의 자손 삼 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백십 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요셉, 애굽의 총리, 애굽과 애굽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 중에 가장 권력이 센 사람 요셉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그의 삶의 전체를 인도하셨음을 고백하고 있는 걸 봅니다. 모든 삶의 한 절 한 절, 때로는 눈물 짓기도 했고 때로는 고통받기도 했던 그 순간마저도 하나님은 그것을 사용하시고 계셨다는 사실을 요셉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신앙에서 첫 번째 조건입니다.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것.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느냐 아니면 나에게 주권이 있는 것을 인정하느냐. 주권은 무엇입니까? 나라의 필수 요건입니다. 주권, 영토, 국민. 국민이 영토에서 그 주권을 누리고 사는 것. 주권은 법입니다. 법이자 권력입니다. 누구에게 권력이 납니까? 국민에게서 권력이 난다는 사실입니다. 정치는 잘 다스리게 하는 것, 그리고 다스리게 하고 갈등을 해결하는 것이 정치입니다. 국민을 주, 나라의 주인인 국민이 영토에서 그들의 주권, 법으로 살아가는 것, 바로 이 주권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이것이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이죠. 그 주권이 누구에게 있느냐라는 겁니다. 그런데 왕정국가, 바로 왕정국가에서는 그 주권이 국민에게 있지 않습니다. 왕정국가는 그 주권이 왕에게 있습니다. 짐의 말이 곧 법이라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그 짐의 말, 왕의 말이 법이고 왕에게 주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통치하신 그 나라, The Kingdom of God, 하나님의 통치하시는 나라, 바로 거기에 주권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통치하신 그 나라 안에 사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여 드리는 것, 모든 순간 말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 말씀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모든 주권이 그분의 손에 있는 것, 창조도 주께 있는 것, 모든 통치가 주께 있는 것, 그분의 말씀으로 이 땅의 모든 것을 통치하고 계시는 것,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절대 주권, 바로 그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존재하심을 믿고 하나님이 통치하신다함을 믿고 그분의 통치를 인정하여 드리는 것, 우리의 의식적 생각으로 말입니다. 우리의 생각의 틀이 주님의 온전한 통치하심, 그것을 전적으로 믿는 것, 이것이 절대 주권입니다. 요셉은 오늘 말씀 이십 절에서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고 나의 해가 당하였, 나도 해를 당하였어요. 팔렸어요. 심지어 형들뿐 아니라 감옥에서도 억울한 누명을 썼어요. 보디발의 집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랬던 그 모든 삶의 과정 순간순간, 물론 총리가 되는 그 순간도 up and down, 우리는 다운되면 눈물 짓고 up되면 기뻐합니다. 세상의 흐름 따라 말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 과정마저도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있던 과정이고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있던 과정이고 인도하여 내시던 과정이었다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그 절대 주권을 향한 믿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고 모든 만물이 그에게로부터 나온다는 것, 그에게로 다시 돌아간다는 것. 여러분, 이것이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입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서는 다윗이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크게 하고 작게 하고 높아지고 낮게 하고 부가 있고 가난하게 되고 건강하고 모든 것, 모든 생명 그분의 손 안에 있다고요. 그분의 주권 안에 있다고요. 그의 권능 안에 있다고요. 그 권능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모든 매사에, 모든 순간에 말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지나갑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칠 절 말씀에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말씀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자만 영원한 겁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다 집니다. 하나님의 백성도 들의 풀과 같습니다. 시들고 꺾이고 무너집니다. 언젠가는 썩어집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예요. 절대 주권을 인정했던 요셉, 그리고 형들을 맞이했던 요셉, 용서했던 요셉, 또 형들의 형제와 자녀들까지 양육했던 요셉, 애굽의 총리로서 이름을 널렸던 요셉, 그 요셉도 어떻게 됩니까? 마지막에는 그 육신의 죽음을 맞이합니다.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고백하는 사람, 모든 순간 말입니다. 내가 보기에 좋아 보이는 환경에서는 주님 인도하시군요. 할렐루야. 내가 보기에 좋아 보이지 않은 환경이 나올 때 주님 왜 그러십니까? 라고 따지는 것이 아니라 이 순간도 저 순간도 주님이 나를 완전하게 만들어 가시는 통치하는 순간임을 인정하는 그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출발입니다. 출애굽기는 이 믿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그것이 내가 너를 사랑하는 사랑의 고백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 사랑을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야곱에게, 요셉에게 보여주셨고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고 계시고 단 한순간도 요셉을 놓지 않으셨던 것처럼 아브라함부터 요셉까지 온전하게 인도하셔서 하나님에게 약속한 그 땅에까지 가게 될 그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믿음을 키워나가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우리가 알지 못하고 인정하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셨고 우리를 통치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절대 주권의 믿음입니다. 여러분에게 이 절대 주권의 믿음이 있으시길 바라요. 하나님, 언제나 주님이 계시군요. 주님을 인정합니다. 주님을 통치합니다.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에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범사에 그를 인정하는 것, 그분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여 드린 것, 그럴 때 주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계심을 믿는 거예요. 주님이 인도하고 계시죠. 인정하는 자에게.
인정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통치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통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 순간이 절망이고 아픔이고 슬픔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통치하고 계심을 인정하고 매 순간 그분을 인정하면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아 보여도 그곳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통치하고 계시는 절대 주권의 현장이기에 그 순간이 푸른 초장이 되는 것입니다. 저 스올 가장 깊은 골짜기 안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면 그곳이 천국입니다. 할렐루야. 어디가 천국입니까? 초막이나 궁궐이나 주 예수와 함께하는 그곳이 천국이라고 고백하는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여러분, 창세기 전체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 한순간도 멈춰 있는 적이 없었어요. 한순간도 끊어져 있던 적이 없어요. 다만 그것을 인정하는 절대 주권의 믿음의 눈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요셉도 죽습니다. 죽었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지략을 폈고 아무리 높은 자리에 올라갔던 사람일지라도 결국에는 쓰러지고 넘어지고 돌아갑니다. 반드시 사람은 죽습니다. 우리 육은 죽습니다. 그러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내 안에 채운 자, 바로 그 사람은 주님과 영원한 나라 어딥니까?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이 주님을 절대 주권을 인정함으로 주님과 영원한 하늘나라에 함께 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인정합니다. 창세기 말씀 전체를 통틀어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주님, 그 사랑 한 번도 우리를 향하여 끝난 적이 없음을, 멈춘 적이 없음을 믿음으로 고백하오니 이 시간 그 믿음을 고백하는 우리들 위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 이 시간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 그 절대 주권을 온전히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마음으로 고백하는 모든 백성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